안녕하세요. 환자를 돌보고 있는 노박사, 노박사TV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앞서 영상에서 언급했듯이 암을 완치하려면 힌트 3가지 중 사고란 무엇인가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사람들은 암 완치를 하는데 무슨 사고가 필요하고 무슨 마음가짐이 필요하며 또한 생활 패턴이 필요하다는데 대체 무슨 말을 하려는지 궁금할 것입니다. 사례 1-2인 유방암 말기 환자가 있습니다. 이분을 A라고 칭하겠습니다. A는 처음 진단을 받았을 때 2018년 3월이었고 왼쪽 허투 양성 유방암 3기였는데 1년 후 검사에 의해 오른쪽 유방과 뇌 전이가 되어 4기 환자가 되었으며 4기 암 환자다 보니 심적으로 많은 불안을 가졌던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유튜브로 개인 브이로그를 개설하여 활동도 하고 해외여행도 여러 번 다녀오기도 하였습니다. 만일 병기가 말기라면 세상 사는 것도 얼마 남지 않아 추억도 만들 겸 세상 구경하러 여행을 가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래서 사기인 경우에는 치료에 집중하느라 유튜브 채널도 만들지 않고 해외여행이든 국내 여행이든 장거리 여행은 가지를 않습니다. 왜냐하면 암이란 세포는 급속도로 퍼지기 때문입니다. 특히나 유방암의 경우는 조금만 신경을 쓰면 금세 1기에서 3기로 가거나 혹은 유방에 있었던 암이 뇌로 간다거나 혹은 간이나 폐로 금방 전이됩니다. 어떤 임상 선생님들은 항암 치료 중일 때 장거리 여행을 간다거나 해외여행을 가게 되면 감염되기 쉽기 때문에 자제를 하는 편이 좋다고 하지만 사실 감염이 아니라 장거리 여행의 이동수단인 비행기는 컨디션과 호르몬이 림프절을 긴장시키면서 모든 신경세포와 혈액순환에 장애를 일으켜 혈관에 의해 암세포가 급속도로 퍼지게 하기 때문에 여행은 자제하고 나중에 완치가 된 후 가는 것도 좋다고들 합니다. 다시 사례 1-2로 돌아와서 A는 성경 구절 중 시편 69장 30에서 31절과 시편 103장 1에서 5절 중 103장 3절 말씀인 나의 모든 질병을 주님께서 고쳐주신다는 구절이 너무나 좋은 말씀이다 라고 하였습니다.
시편 69장 30에서 31절 말씀은 내가 노래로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하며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위대하시다 하리니 이것이 소, 곧 뿔과 굽이 있는 황소를 드림보다 여호와를 더욱 기쁘시게 함이 될 것이라. 시편 103장 1에서 5절 말씀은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그의 거룩한 이름을 송축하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며 그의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그가 내 모든 죄악을 사하시며 내 모든 병을 고치시며 내 생명을 파멸에서 속량하시고 인자와 긍휼로 관을 세우시며 좋은 것으로 내 소원을 만족하게 하사 내 청춘을 독수리같이 새롭게 하시는도다. A가 좋아하는 구절을 보면 시편 69장 30에서 31절에서는 찬송, 감사함, 기쁘시게 함, 그리고 103장 1에서 5절에서는 영혼, 송축, 내 속, 모든 은택, 잊지 말지어다, 죄악, 모든 병, 생명, 인자, 긍휼, 좋은 것, 소원, 청춘, 새롭게 하시는 입니다. 분명 A는 이 구절들에 대해 읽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왜 2년 뒤에 또다시 전이가 되었을까요? 다음 영상에서는 사례 1-2의 A의 사고와 마음가짐에 대해 좀 더 구체적으로 언급해 드릴 것이오니 많은 관심과 시청해 주시기를 바라며 지금까지 영상을 또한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